안녕하세요. 몸치타치 연구소장 와이진입니다. 쉽고 빠르게 아이브의 After LIKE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고 시작할게요. 오른발 중심, 왼손 쟁반 그대로 팔꿈치 push 밀어줍니다. 딸려가서 손이 하트를 만들어주고 가슴 빵 맞았어. 그대로 오른발 앞꿈치, 왼손 이렇게 오른손 그대로 위로 포개 놓습니다. 이때 골반이 위에서 밑으로 down, down, down. 비비고 비비고 비비고. 오늘도 역시나 비비고 비비고 할 줄 알았지? 자, 오늘은 살랑살랑 간지럽게 할까 말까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간지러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살랑살랑 할까 말까 살랑살랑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이때 손이 찔러졌죠? 원, 투, 쓰리. 자, 포에 올라갈까요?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에 왼발 내려놓고 그대로 양손 밑으로 눌러놓습니다. 그 다음 왼발 앞꿈치, 골반 오른쪽 회전, 오른발 그대로 제자리. 이때 손이 원, 투에 L자를 만들어주고 쓰리에 버려주시면 돼요. 쓰리, 포, 왼발 왼손 그대로 손 O자 그대로 회전, 왼발 자연스럽게 가지고 오고 고개랑 같이 쳐주고 앞을 봅니다. 그 다음에 원에 양손 가슴 터치. 자, 다리만 보면 오른쪽으로 골반이 세 번, 왼쪽으로 세 번 제자리. 원에 가슴 터치를 했죠. 원, 투, 쓰리, 포에 오른손이 올라가요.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에 손을 쳐서 왼손은 L자, 오른손은 O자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이거야. 자, 오른손으로 공을 잡았어. 이 공을 위로 높게 굴려서 너에게 줄게 하고 가지고 오는데 이때 왼손은 자연스럽게 구부러뜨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근데 이거를 신경 쓰면 오른손을 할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이 왼손을 신경을 쓰지 마. 쓰지 마. 신경을 안 쓰면 얘는 알아서 자연스럽게 구부러질 거니까. 자, 보세요. 공을 굴려서 너에게 줄게. 자, 이때 골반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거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거야. 굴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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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잘 보세요. 굴려서 오른손도 잘 보세요. 굴려서 너에게 줄게. 굴려서 너에게 줄게. 굴려서 너에게 줄게. 굴려서 너에게 줄게. 안 된다고? 돼. 굴려서 너에게 줄게 하고 제자리. 그 다음에 오른발 그대로 push 밀어서 안으로 가지고 와서 가슴 빵 맞으면 이 challenge는 끝납니다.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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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연구소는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